저는 신체 없는 기관, 지젝의 신체 없는 기관을 강의 준비했는데요. 지젝이 그래요. 철학사라는 게 이게 통찰의 결과로 이제 전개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오해들로, 이 철학사는 오해들로 시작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아리스토텔레스는 플라톤을 오해했고, 또 토마스 아퀴나스는 아리스토텔레스를 오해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헤겔은 칸트와 셸링을 오해했고, 또 니체는 예수를 오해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지젝을 조금 오해하지 않을까. <laughs> 예, 지젝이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천개의 고원 강의 들으셨잖아요. 또 안티 오이디푸스 강의 들으셨잖아요. 가타리와 썼던 그 들뢰즈, 그 들뢰즈 이면에 또 다른 들뢰즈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 가타리와 쓴 들뢰즈는 조직화, 체계화 다 <laughs> 제일 싫어하는 말이죠. 구조화. 그런데 이 또 다른 이면의 들뢰즈는 정신분석학과 헤겔에 더 가까운, 관념과 구조에 더 가까운 그런 들뢰즈라는 거예요. 이 지젝이 들뢰즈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런 순수한 인식의 경험을 넘어서 자유의지, 자유와 의지를 가지고 있는 이런 경험을 강조한 초월적인 경험론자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들뢰즈 지지난주에 계속 이제 강의 들으셨지만, 들뢰즈가 중요하게 여기는 거 뭐죠? 기관 없는 신체예요. 우리 김민지 교수님이 강의하셨던 이 별별강 17세? 네, 거기에서의 네이진처럼 감정적이고 흐르고 생생하게 느껴지고 이랬다 저랬다, 남자들 힘들죠. 저희 집에도 그런 사람이 있어서 힘든데, 그것처럼 그렇게 생생한 주체, 기관에 묶이지 않고 그런 자기의 몸을 느낄 수 있고 흐를 수 있는 선의 존재, 이런 기관 없는 신체에 대해서 강조를 했단 말이죠. 이 기관 없는 신체는 구조, 기관 이런 것들이 묶여서, 그거에 묶여서 우리가 경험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넘어서 지금 흐르고 생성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 지젝은 뭐라고 얘기하냐? 반대로 다 거꾸로 읽으시면 돼요. 기관 없는 신체를 거꾸로 신체 없는 기관. 신체라고 하는 것은 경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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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의 이런 것들, 신체가 없는 기관이라는 것은 언어, 말 그대로 기표, 또 지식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신체가 없는데 기관은 있어. 신체가 없는데 우리 안에 언어가 들어와 있어요. 라캉의 언어로 소외된 주체 얘기하면 주체는 언어에 의해서 벌써 소외가 됐잖아요. 그것처럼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채소 고양이가 웃고 있는데 신체는 사라졌어. 근데 그 웃음소리는 계속 들린단 말이에요. 그 안에서, 내 안에서 계속 형태 바꿔가면서 계속 이렇게 올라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신체는 없지만 우리 안에 기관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관 없는 신체 뒤에는 뭐가 있냐? 신체 없는 기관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 질문은 지젝이 말하는 신체 없는 기관이란 도대체 뭐냐? 오늘 신체 없는 기관이 뭔지 네, 정확히 좀 알고 가실게요. 자, 우리 들뢰즈는 뭘 중요하게 생각하죠? 들뢰즈는 감정. 야, 그 감정이 흘러서 변용되고 흐르고 정념 막 이런 거 중요하잖아요. 구조화되고. 그래서 과잉, 과잉 흘러 넘쳐요. 그런데 지젝은 뭐라고 하냐면, 야, 그 과잉 뒤에 뭐 은폐하려고 하는 게 있나 보지. 저희가 얘기할 때 너무 강렬한데? 너무 과도한데? 이렇게 할 때 그 밑에 뭐가 있다? 지젝은? 언어가 있다. 기관이 있어. 라고 하는. 이제부터 직장이나 학교나 어디 가셔서 너무 과도한 사람 보시면 저 사람 밑에 뭐 있구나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 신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분 대상에 꽂혀요. 부분 대상으로 막 나타나요. 부분 대상이 우연적으로 이렇게 만나는데 그 만남을 통해서 뭐가 나타나냐면 기관이 나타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주체는 텅 빈, 신체는 텅 비었어요. 그런데 진짜 텅 비었어? <laughs> 라고 얘기하는 거죠. 야, 너 결여됐잖아. 네 욕망 있잖아. 그게 만약에 힘을 받고 그 공간이 비어졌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 뭔가 삐집고 올라와. 괴물이 출현해 라고 하는 거죠. 여기 김연아 사진 보니까 들뢰즈가 너무 좋아할 것 같은 거예요. 김연아 안 좋아하시나요? <laughs> 표정만 봐도 연기할 때 보면은 아주 살아있잖아요. 이렇게 살아있는 이 아이처럼 막 생동감 넘치고 흘러 넘치고 감정으로 흐르고 점으로 찍혀있는 게 아니라 선으로 이어지는 이런 상태를 너무 좋아하는데, 그런데 이게 어떤 때는 과잉으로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근데 과잉이 언제 나타나냐? 이런 새로운 것이 출현할 때. 우리 1차 세계대전 지나고 이제 영화를 봐도 이렇게 아름다운 가족의 형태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떤 영화가 나타났냐면 현실을 반영한 네오리얼리즘이라는 영화 기술이 나왔어요. 실제적으로 정말 우리 현실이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런 영화만 보다가 사람들이 이런 영화를 볼 때 뭘 하냐면 으악 한다는 거예요. 감정으로 과잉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야? 실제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과잉이 올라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떤 부분에 과잉이 올라올까 생각하다가 북클럽에서 요 책들을 접했을 때 저는 과잉이 올라왔어요. 저는 약간 1차 아, 예쁘고 아름답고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책들이 너무 좋았단 말이에요. 밖에 책들은 많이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 와서 읽었는데 이 내용들이 다 비극이야. <laughs> 의악했어요. 저한테는 과잉이었어. 근데 그 과잉에 뭐가 있었냐. 이 지젝의 말에 의하면 은폐된 무언가가 있다. 그 안에 기관이 있다라는, 언어가 있다, 기표가 있다. 그 안에 나의 무언가가 있다라고 찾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부터 이 과잉이 올라올 때면 나 뭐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들뢰즈가 좋아할 것 같아요. 들뢰즈가 말하는 과잉이 이런 거 아니야 라고. 이 이반 대제라는 영화에서 이 이반이 대관식 때 옆에 친구들이 금쟁반에다가 금을 담고 막 머리에다 다 쏟아 부어줘. 자, 이게 잘 상상이 안 가시면 옆에 있는 사람이 돈다발을 막 뿌려요. <laughs> 과잉이죠? 네, 이걸 보는 사람들은 이게 뭐야? 자, <laughs> 그 안에 뭐가 있을까? <laughs> 잠재적인 게 있다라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내가 알지는 못하는 나의 모습, 무언가 과잉으로 나타난다면 무언가 잠재적인 것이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1964년도에 닥터 지바고라는 영화를 이 스페인 어느 지역에서 촬영을 했대요. 이 촬영을 할 때, 자, 누가 중요하냐면 엑스트라가 몇백 명이 동원이 됐어요. 근데 거기에서 집단으로 이 엑스트라들이 무슨 노래를 불러야 되냐면 인터내셔널가를 불러야 했대요. 이거는 정말 생일 축하 노래 있잖아요. 그것만큼이나 번역이 여러 나라로 돼서 되게 많이 알려진 곡이라고 해요. 네. 어떤 내용이냐면 이런 내용이에요. 이거 우리 목소리 좋으신 우리 네 <laughs> 선생님이 이거 3일 운동할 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오늘은 조금 변경해서 그런 느낌으로 강렬하게. <laughs> 네.
깨어라 노동자의 군대, 두뇌를 벗어던져라.
오.
정의는 분화구의 불길처럼 힘차게 타오른다. 대지의 저주받은 땅에 새 세계를 펼칠 때 어떠한 낡은 쇠사슬도 우리를 막지 못해. 들어라 최후 결정, 투쟁의 외침을. 민중이여 해방의 깃발 아래 서자. 역사의 참된 주인 승리를 위하여 인터내셔널 깃발 아래 전진 또 전진.
네. 아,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유, 긴데. 자, 그랬더니 어떻게 했냐면 경찰이 출동했대요. <laughs> 진짜인 줄 알고. 독재 시대예요. 프랑코가 독재를 하던 시대인데 이 사람들이 얼마나 정열적으로 들뢰즈가 말하는 정념에 의해서 불렀으면 경찰이 출동했다. 그래서 이 영화 제작진들이 깜짝 놀랐대요. 경악을 했다. 과잉이 올라왔죠. 아, 한번 어떻게 불렀는지 보실게요.
여기서 살짝 나왔는데 막 고개 흔들어 가면서 열심히 그러니까 이 분위기가 진짜 진짜 혁명이 일어났나 봐 하고 경찰이 출동했다라는 거. 네, 뭐 때문에? 이 사람들의 과잉. 저렇게 엑스트라잖아요. 엑스트라가 이렇게 얼굴 잘 안 나오고 그런데 저렇게 열심히 부를 필요가 있냐고요. 그 안에 무언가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뿐만이 아니라 인근 주민들도 다 야, 열심히 부르지. 근데 누가 출동했어? 경찰까지 출동했어. 야, 진짜 프랑코가 죽었나 봐. 그래가지고 술병을 따고 거리로 나와서 막 춤을 췄다는 거예요. 자, 이 과잉이죠. 네. 여기서 우리가 뭘 볼 수 있냐? 우리는 은폐된 기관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평상시에는 이 사람들이 순종적으로 이 독재 시대에 딱단 말이에요. 하라는 대로 하고 불만 별로 표현 안 하고. 그런데 이런 <laughs> 사건이 벌어지니까 어떻게 했냐면 과잉이 올라오면서 진짜 죽었구나 하면서 축제를 벌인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비물질적인 과잉을 뺀다면 그 안에 은밀하게 숨어있는 이런 관념, 신체 없는 기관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잉이 있어? 뭔가 있어 라고 자신도 알아차리고 네, 알아차리고. 두 번째는 부분 대상이에요. 신체가 없기 때문에 기관이잖아요. 그냥 언어거든요. 어떻게 봐. 그런데 우리는 이런 부분 대상을 통해서 이 기관을 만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부분 대상은 신체의 한 요소이거나 구성 성분이 아니라는 거죠. 저 신체 없는 기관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주체에 대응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상 A 개념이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증상으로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뭐냐면 이 히치콕의 현기증 영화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목처럼 주인공이 현기증, 공포증을 갖고 있어요. 이 사람 삶에 현기증 같은 삶을 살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이 그걸 안 봐. 그러니까 어떤 부분 대상들이 나타나냐면 우연적으로 이 동탑의 계단도 나선형. 어지럽지. <laughs> 이렇게 현기증이 나지. 다 이제 알려주는 거죠. 그 주인공, 여주인공의 머리도 웨이브. 네. 이렇게 굴곡져서 어지럽지, 현기증. 또 이제 주인공이 어떤 여자를 미행해달라, 다른 사람이 미행해달라고 얘기를 해서 따라가는 그 장면의 길도 꼬불꼬불꼬불꼬불꼬불. 자, 이걸 통해서 뭘 만나게 되냐면 내 안에 실제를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 기관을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경찰이었는데 친구가 자기를 구해주려다가 대신 떨어져.
그러면서 이제 공포증이 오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걸 계속 안 봐. 안 봐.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계속 부분 대상들이 계속 나타나면 야, 어지럽잖아. 봐야 되잖아. 공포증 봐야 돼. 그거를 장면을 못 들어가니까 들어가라고 들어가라고 기관이 계속 나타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것처럼 하나의 사례인데요. 2003년도 2월에 이 미국의 국방장관, 네, 콜린 파월이 이라크에 대한 이제 이라크 공격을 할 때 옹호하는 글을 내려고 연설을 하려고 유엔 안전보장 이사회에 참석을 했다라는 거예요. 유엔 안전보장 이사회 인터넷 치니까 이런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이 사람은 이제 콜린인데 여기서 연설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미 사절단이 직접 갔어요. 그랬더니 여기에는 요즘에는 TV가 달려있더라고요. 근데 여기 그림이 달려있었던 거예요. 그림이 무슨 그림이 달려있었냐면 이 피카소의 게르니카. 이게 게르니카가 이제 부분 대상이 되는 거죠. 게르니카가 딱 나타나 있었는데 이 미 사절단이 이것 좀 덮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왜 덮어달라고 요청을 했을까요? <laughs> 제발 좀. 네. 아, 왜 그런지 보실게요.
Nana, nanita, nanita grande. Ha nacido un niñito gitana sangre. Tierra de España tiene por cuna. Ceferino de nombre, color de luna. Lucen sus ojos negros como azabache. Ensortijado el pelo lo mueve el aire. Cuanto malo en el mundo.
이것처럼 이 게르니카라는 작품이 배경이 그래요. 나치의 무기 테스트로 여러 명들이 이제 사망하고 이런 사건을 배경으로 피카소가 그린 작품인데 왜 미 사절단이 왜 와가지고 이걸 덮어달라고 했냐.
자기 안에 뭔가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것과 이런 게르니카라는 부분 대상과 우연 발생적으로 딱 만나면서 내게 건드려지. 내 안에 있는 기관이 건드려지면서 뭐가 있었냐면 두려웠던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왜? 이거 보면 사람들이 연상할 거고 그럼 우리 나쁘다고 할 거고 나 용호하려고 연설하는 건데 일이 이렇게 일파만파로 커지겠다 해서 덮어달라고 했는데 사실 그 누구도 여기 <laughs> 관심이 없었을 거라는 거예요. 괜히 자기가 그 안에 그런 기관이 건드려지면서 덮어달라고 요구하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오히려 더 알려지게 됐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마지막으로는 이 전화번호 수첩을 수기로 적어보신 적이 있나요? 네? 전화번호를 외워보신 적 있어요? 네, 요즘 사람들은 거의 안 하잖아요. 예전에는 어떤 할아버지는 적고 이게 이제 일기도 쓰고 그랬더라고요. 저희 이제 남편 같은 경우는 책이 여러 개 있어요. 대학 때 동아리 들어가면서 막 다 적어서 이렇게 많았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이거 하나면 되죠. 네, 핸드폰으로 저장. 야, 단축키만 딱 눌러도 번호 외우지 않아도, 그리고 일도 메모도 그냥 쉽게 이렇게 할 수 있고 외우지 않아도 돼. 왜 적으니까 바로 볼 수 있어. 이렇기 때문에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우리 정신 능력을 이런 기능들이 박탈해가고 있는 거 아니야? 잠재적인 우리 능력을 박탈하는 게 아니야? 그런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거를 그런 시각으로 볼 게 아니라 해방적인 차원에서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 지난번에 강의 들으셨죠? 모비딕, 인간의 능력, 기계배기, 모비딕 배기 막 얘기하잖아요. 배기. 우리의 능력이 이런 외부의 기계들에게 이양됐을 때 우리 주체는 비워지면서 정말 기계와 같은 이렇게 돌아갈 수 있는 정말 완벽한 인간이 된다. 그래서 케빈 머익이라는 교수가 자신의 몸에 칩을 심어요. 그래서 기계랑 연결해서 생각하는 걸 기계가 움직이게 하는. 그래서 우리 매트릭스 강의 보실 건데 거기에서도 이 매트릭스 그 안에 있고 생각하는 대로 이 가상세계에서 막 움직이잖아요. 게임 세계도 그렇듯이. 그것처럼 느끼긴 하지만 내가 직접 경험하는 건 아닌 이런 순수 주체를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생각하는 기계에 완전히 의존하게 할 때 우리는 주체가 텅 비게 돼. 그런데 지젝은 얘기해. 뭐라고 얘기하냐면 진짜 인간도 그럴까? 라고 합니다. 주체가 비게 되면 결여났는데 그 결여가 삐집고 뭔가 올라오지 않겠어? 또 그것을 근거 있는 자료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난번에 제가 천계의 구원할 때 시냅스가 엄청 많아서 서로서로 연결 접속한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연결 접속 좋아. 그런데 그 시냅스 뉴런 가운데는 핵이 있어. 그 핵에 뭐가 있어?
유전 정보가 있어서 공식이 있다라는, 공식대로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자, 자유조치, 너희들이 영절조치하고 막 그냥 하는 것 같지? 근데 다 공식의 기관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인격의 자율성이 현상을 유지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례를 하나 보실게요. 멕시코에 이게 이제 민족 해방군 집단이에요. 거기에 사령관이 마르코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당신들을 위해서 대신 말한다 이렇게 하고 말을 시작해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나는 지도자가 아니다. 나는 당신이다. 네, 당신을 대변해서 한다라는 거예요. 당신이라는 거예요. 나는 게이기도 하고 저 사람처럼 흑인이기도 하고 아시아인이기도 하고 뭐 이렇게 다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나는 내가 말하는 게 아니라 난 당신을 위해서 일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 아닌가요? 선거철만 되면 이 얘기 우리 많이 들어요. 그래서 손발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손발, 국민을 위해서 손발이 되어드리고 열심히 뛰겠습니다. 재래시장 기본으로 가고 뉴스 보면 항상 나오잖아요. 재래시장, 지하철 앞에서의 이제 이런 상인들 막 악수하고. 자, 이들이 권력을 잡으면 어떻게 하나요? <laughs> 양복 입고 보좌관 데리고 비싼 차 타고 다니면서 다니지 여기 절대 안 와요. 네, 보시잖아요. 그것처럼 이 군사령관이 권력을 잡으면 나는 당신입니다. 당신을 위해서 하겠습니다. 대변인입니다. 하겠냐고요. 아니라는 거예요. 운동의 목적이 달성되면 인간이라는 존재는 몸 안에서 결여났었기 때문에 힘을 가지며, 그래서 그 생각이 났어요. 이 구조에 원장 선생님이 피드백 해주실 때 힘 있으면 보다 <laughs> 하셨단 말이에요. 네. 결여가 났고 필요하니까 힘을 갖고 싶으니까 막 달려가지만 진짜 채워지면, 진짜 비워지면 이 실제가 출현한다. 그래서 들뢰즈의 잠재적인 것, 이 잠재적인 것은 라캉이 말하는 실제. 텅 비어있지만 그 안에 의미를 무엇을 넣고 뺄 것인가. 어떤 의미를 넣고 뺄 것인가. 근데 인간은 결여났기 때문에 괴물이 올라올 수 있는 거죠. 결론이에요. 지젝이 말하는 신체 없는 기관. 자, 우리는 그 언어, 이데올로기, 태어나면서부터 자본주의 이데올로기에 묶여있기 때문에 거기에 그냥 흘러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설탕이 안 좋대. 이 얘기 들으면 그 다음 날부터 그 마트의 진열장이 싹 바뀌어요. 뭘로? 네, 대체할 수 있는 물품들. 자, 그래서 무설탕이라고 광고하지만 사실은 그 안에 또 뭐가 있어요? 액상 과당 들어갔고요. 여기 에리스, 뭐 말티롤, 말티톨, 뭐 이런 것들로 다 기표 전쟁이라는 거예요. 네, 언어 전쟁. 말만 바꿔서 세상은 같아. 그런데 어떻게 거기에 놀아나는 건 지금 우리 뭐 때문에 우리 안에 신체없는 기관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계속 그렇게 살아야 돼? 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지젝이나 들뢰즈나 모두 그 구조를 그 구조 안에서 수동적으로 반복해야 된다라고. 자, 한 저자를 배반하고 싶어. 그러면 그 <laughs> 저자가 쓴 책 다 읽어. 반복해. 계속. 그리고 그 사유의 중심에 핵심에 머물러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머무르기 싫죠. 나가고 싶죠? 그런데 핵심이네요. 머물러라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마지막인데요. 우리가 반복되는 삶이에요. 들뢰즈는 기관 없는 신체를 얘기하고 지젝은 신체 없는 기관을 얘기를 해요. 이 뗄 수 없죠. 그런데 자, 지식 없어서 계속 경험으로만 반복을 할 건지 아니면 기표 잡고 지식으로 내 삶을 견주해서 나아갈 건지 여러분들의 선택. 이따가 이 다음 강의를 이어질 그 강의랑 이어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십니다.